안녕하세요. 진앱테크 아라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구한국투자에서 2,000원 쿠폰을 받는 영상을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웰컴 쿠폰을 받고 거래하는 영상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측 하단 메뉴에서 고객 서비스, 고객 등급 쿠폰 눌러주시고 쿠폰에 가셔서 이거는 신한국투자입니다. 이벤트는 구한국투자에서 신청하시고 사용하기 눌러서 한번 보면 웰컴 쿠폰 사용 방법, 사용하기, 계좌 선택, 1,000원 입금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신한국투자앱에서 국내 주식을 매수하면 1,000원 쿠폰을 추가로 지급한다고 하네요. 국내 주식에는 ETF도 포함되고 웰컴 쿠폰 사용 고객에 한해 3영업일 이내 신한투에서 국내 주식 매수 시에 2일 지급한다고 합니다. 쿠폰 적용 계좌 체크해 주시고 다운받아서 한번 보시고 다시 돌아가셔서 확인하시고 쿠폰 사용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수금 입금이 됐다고 하죠. 거래 내역에 가면 있고, 그 다음에 저는 진흥기업을 선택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기호에 맞춰서 국내 주식 매수하시고 한 티클 위에서 사서 한 티클 밑에서 그냥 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면 추후에 쿠폰이 또 오겠죠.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